오늘 저녁은 뭐 먹지? 이번에 농협 안심한우 정육, 세절, 일 등급 국거리용을 구매해봤어요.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질감이 훌륭해서 국물 요리에 딱이더라고요. 특히 냉장 상태로 배송되어 신선함이 유지돼서 요리할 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국거리용으로 잘 손질된 크기 덕분에 조리도 간편했어요. 깊은 맛을 내는 한우라 육개장이나 소고기 뭇국에 넣으면 정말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잡내도 거의 없어서 다른 재료와 조화롭게 어우러져요. 품질 좋은 한우 덕분에 가족들도 모두 만족해했답니다. 전체적으로 농협 안심한우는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앞으로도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농심 얼큰한 너구리는 진정한 라면의 클래식입니다. 매콤하면서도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데 특히 통통하고 쫄깃한 면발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다시마가 들어가 있어 국물이 더욱 깊은 맛을 내고 다양한 건더기들이 풍성하게 들어있어 만족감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라면의 매력을 인정하고 계십니다. 편리하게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어서 더욱 좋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무 고명 없이 기본 맛으로 즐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재구매 의사가 백 퍼센트인 제품이니 한번 드셔보시면 그 매력에 빠지실 거예요. 종가 맛김치 패드 일 점 이 킬로그램는 정말 신선하고 맛있어요. 포장을 열자마자 퍼지는 김치의 상큼한 향이 기분을 좋게 만들고 아삭한 식감은 밥과 함께 즐기기에 딱이에요. 특히 양념이 과하지 않아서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하면서도 은은한 매운맛이 있어 모든 연령층이 좋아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썰어져 있어 먹기 편리하고 적당한 용량이라 혼자 사는 사람이나 소가족에게 정말 잘 어울려요. 요리에 활용하기에도 좋은데 김치찌개나 볶음밥에 넣으면 더욱 맛있답니다. 재구매 의사? 당연히 있죠. 종가 맛김치는 언제든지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